증권가에서 극히 극소수만 알고 있는 정보를 내가 너한테 알려줄게. 거기 서 있지 말고 여기 앉아. 브로커들 사이에서 번호표라고 불리는 사람이 하나 있거든? 외국계 브로커였다는 소문도 있고 금감원에 있었다, 뭐 국제 변호사였다고도 하는데, 자, 이 양반이 어떤 사람이냐? 모든 사람들이 이 양반하고 일을 한번 해보기 위해서 번호표를 뽑고 기다릴 정도로 이 바닥에선 정말 신화적인 존재라는 거. 이 바닥에서 신화적인 존재라는 건 무슨 뜻일까? 맞았어. 머니. 뭐 형도 처음엔 너처럼 시작했거든? 그때 내 첫 배당금이 한 8억 정도 됐었지. 이거, 이 시계도 그때 준 거고 이 회원권도 그때 준 거고. 어떻게? 번호표 한번 만나볼래? 이번에 신청 하나 캐스팅 중인데 나는 너 생각나서 얘기한 거야. 어떻게 할래? <laughs> 잘 생각해봐. 좋은 기회니까.